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개론 정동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47페이지 수요와 공급의 탄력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탄력성이라는 것은 어떤 외부 자극이 주어졌을 때 그에 대해서 반응하는 정도, 즉 탄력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탄력성이 가격에 대해서, 가격이라는 외부 자극이 주어졌, 가격 변화라는 외부 자극이 주어졌을 때 그때 이제 수요량이 얼마만큼 변하느냐, 또는 소득이라는 외부 자극이 변했을 때 그때 이제 수요량이 얼마만큼 변하느냐, 또는 교차 탄력성은 이제 관련 재화가 변했을 때 어떻게 변하냐, 뭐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는데요. 자, 요런 경우에는 요게 이제 이론으로도 나오지만 계산 문제로도 가끔 나옵니다. 그래서 요 놈은요, 계산 문제를 풀 수 있으려면 일단 이론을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탄력도, 그러면 탄력도 또는 탄력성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첫 번째 수요의 가격에 대한 탄력성입니다. 요거는요, 가격이 변화할 때, 즉 분모가 가격의 변화율이 되겠어요. 가격이 변화할 때 수요량, 분자는 수요량의 변화율이, 이거 이제 삼각형은 변화를 의미하고요. 요건 율을 의미합니다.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수요량이 줄고요. 가격이 내려가게 되면 수요량이 늘죠. 그래서 이놈은 항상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이제 보통은 절대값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절대값을 붙여서 이렇게 쓰고요. 요게 1일 때를 우리는 단위 탄력적이라고 그러고요. 1보다 크면 탄력이라고 그러고, 1보다 작으면 비탄력, 그리고 0이면 완전 비탄력, 무한대면 완전 탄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게 이제 기준이에요. 절대값을 붙여서 1일 때 그건 이제 완전 단위 탄력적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그래서 1보다 크냐 작냐 요게 기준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 가격 대신에, 가격 변화 대신에 소득 변화가 일어나게 되면 소득 탄력성이라고 얘기하겠죠. 그럼 소득의 탄력성은 뭐냐? 이거는 소득의 변화율이 되겠죠. 소득의 변화율분의 수요량의 변화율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소득이 올라갈 때 수요가 늘어나는 것도 있고 줄어드는 것도 있고 불변인 것도 있다. 그래서 이때는 소득이 증가할 때 수요량이 늘어나는 것들은 요거는 정상재라고 얘기를 합니다. 플러스 있을 때 정상재. 그리고 소득이 증가할 때 수요가 감소되면 이거는 열등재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제로면 이것은 중간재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소득의 탄력성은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교차 탄력성이 있죠. 교차 탄력성은 여기 이제 분모가 뭐냐면 요거는 관련 재화의 가격이에요. 관련 재화의 가격이 변했을 때 가격의 변화율분의 수요량이 어떻게 변화하느냐라는 거죠. 수요량의 변화율. 관련 재화의 가격이 올라가게 됐을 때 당해 재화의 수요량이 늘어나는 게 있고 줄어드는 게 있고 불변인 게 있다. 그럼 이제 늘어날 때 늘어나니까 플러스고요. 플러스면 대체재죠. 요거 이제 흔히 보완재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관련 재화의 가격이 올라갔다 이런 얘기는요, 관련 재화가 안 팔린다는 얘기예요. 관련 재화를 안 산다. 그러니까 당연히 나의 수요가 늘어나는 거죠. 이건 뭐예요? 나하고 경쟁하는 놈들이죠. 경쟁하는 놈들이니까 한 놈이 가격을 올리면 다른 이놈을 안 사는 거죠. 그러니까 나를 많이 산다. 이게 너의 불행이 나의 행복, 이런 경쟁하는 관계죠. 이게 대체재예요. 자, 마이너스다 그러면 관련 재화의 가격이 올랐을 때 그럼 이제 관련 재화를 안 사겠죠. 그럼 나도 같이 안 산다. 내 것도 같이 안 산다. 이건 뭐예요? 보완재죠. 서로 의존하는 관계예요. 그래서 이게 보완재다. 그리고 이제 요 제로다 그러면 독립재가 되겠죠. 아무런 관련이 없는 재화. 그래서 이런 이제 기본 개념도 뭐 상당히 중요하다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문제가 나오면 계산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래서 계산 문제만 하나만 풀어드릴게요. 요령이 있어요. 계산 문제는 푸는 요령이 있다. 이 푸는 요령을 잘 모르면 계산 문제는 못 풉니다. 아예 못 풀어버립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 이게 이제 A 부동산에 대한 거기 48페이지 기출문제를 봅니다. 이런 거 이제 요게 대표적인 문제예요. 그래서 A 부동산에 대한 수요의 가격 탄력성과 소득 탄력성이 각각 0.9와 0.5다. 그럴 때 가격이 2% 상승하고 소득이 4% 증가할 때 이때 수요량 전체의 변화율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잡아야 될 포인트, 뭔가 문제를 풀 때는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그 포인트를 잘못 파고 들어가게 되면 못 풉니다. 뭐 근데 내가 지금 뭘 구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그런 상태로 어떻게 문제를 풀겠어요? 안 돼. 그래서 이건 포인트가 딱 있는 거예요. 그 포인트를 제대로 찝어서 들어가면 아주 쉽게 풀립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 예, 포인트를 찝어라. 그러면 일단 포인트는 뭐냐? 여기 분자를 잘 보세요. 분자가 뭐예요? 전부 분자가 수요량의 변화율인 거예요. 분자는 무조건 그게 무슨 탄력도가 됐든 수요량의 변화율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수요량이 얼마만큼 변하냐 이런 것들을 본다 그러면 요 분자만 체크하시면 돼요. 그리고요, 분모는 뭐냐? 분모는 소득의 변화율, 가격의 변화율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요, 가격과 수요량은 서로 반비례하는 거예요. 가격이 올라가면 수요량이 줄고요. 가격이 내려가면 수요량이 늘어요. 근데 소득은 올라가는 게 있고, 그러니까 플러스로 나오면 올라가는 것이고요. 마이너스로 나오면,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있죠. 근데 여기는 전부 절대값으로 보기 때문에 전부 플러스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고요. 교차 탄력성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자, 그거에 착안을 하는 것. 거기에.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문제를 볼 때 어떻게 하냐면 일단 가격 탄력성을 써놓습니다. 가격 탄력성이 0.99요. 소득 탄력성이 0.5죠. 그럼 가격 탄력성. 자, 가격 탄력성이 0.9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가격 탄력성은 0.9는 1분의 0.9 이렇게 쓸 수 있나요? 분수니까 0.9는 그냥 1분의 0.9예요. 그러면 이게 가격 탄력성이라는 것은 요게 가격의 분모는요, 가격의 변화율이죠. 그다음 분자는 뭐예요? 분자는 무조건 수요량의 변화율이에요. 그래서 박스를 이렇게 두 개를 칩니다. 이건 이제 제가 개발한 거라서 제가 제2공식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무슨 뭐 제2공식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만들어낸 그런 풀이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푸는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이 이렇게 풀었다 그러면 제 걸 보고 베낀 거예요. 제가 개발했기 때문에. 어쨌든 보고 베꼈든 뭐했든 나가는 건 뭐 괜찮죠. 상관이 없습니다. 뭐 다 같이 뭐 copyright, copyleft 그러잖아요. Copyright는 오른쪽이지만 copyleft는 뭡니까? 좋은 거 있으면 같이 논아 쓰자는 게 copyleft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좋은 거 제가 개발했지만 갖다 써라 이런 얘기죠. 누구나 강의하는 분들이 그냥 갖다 써라. 괜찮습니다. 대신 자기가 개발한 것처럼 얘기만 하지 말아라. 그건 양심이잖아요. 최소한의 양심이죠. 그래서 이걸 마치 자기가 개발한 것처럼 막 쓰면은 그거는 개발한 사람이 있는데 제가 개발했잖아요. 근데 그거를 몰래 도용해다 쓰면서 그거를 마치 자기 것처럼 각색을 해서 쓴다. 그건 좀 양심에 나쁜 거죠. 어쨌든 뭐 쓰는 것은 괜찮다. 누가 어떤 분이 했대 제 이름을 밝히기가 그러면 그냥 뭐 다른 분이 했는데 이게 좋더라. 그래서 나도 이걸로 강의를 한다. 뭐 여러분들 합격하는 게 목적이니까 꼭 누가 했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썼으면 좋겠다라는 소박한 바람이죠. 어쨌든 그런 거요. 그래서 이게 가격 탄력성이 지금 0.9니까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소득 탄력성이 뭐예요? 0.5죠. 그것도 똑같이 씁니다. 1분의 0.5. 근데 소득 가격 탄력성은요, 올라가면 무조건 내려가는 거죠. 예, 이게 가격 탄력성은 언제나 마이너스니까 절대값을 붙여서 0.9라고 한 것뿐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와 이거가 서로 이 반대로 화살표가 그려질 거예요. 자, 소득 탄력성은요, 이것은 부호가 있죠. 부호가 있는데 이건 플러스죠. 아무것도 안 붙어있으면 플러스고요. 예, 마이너스는 앞에다 마이너스 붙여야 되겠죠. 그러니까 플러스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소득의 변화율분의 수요량, 분자는 무조건 수요량의 변화율이라 했죠. 이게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1번, 2번, 3번, 4번으로 이렇게 번호를 붙였을 때 여기서 1번과 3번은 당연히 수요량의 변화율이에요. 1번과 3번은 당연히 수요량의 변화율이죠. 2번은 뭐예요? 2번은 가격의 변화율이에요. 4번은 뭐예요? 소득 탄력성이니까 소득의 변화율이에요. 이렇게 이제 딱 해놓고 2단부터는 계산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이거는 제2공식은요. 제가 나중에 또 계산 이런 공식들을 가지고 계산 특강이나 이런 것들을 할 건데, 그때 이런 것들은 저는 계산 문제를 계산 문제 같이 풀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뭐 계산해 본 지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만 해놓고 그 다음부터는 여기다가 째려보고 푼다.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해요. 자, 어떻게 하냐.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됐어요? A 부동산의 가격이 2% 상승했다. 그러면 여기가 2% 상승한 거죠. 가격이 2% 상승한 거예요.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예, 소득이 4% 증가했대요. 소득이 4% 증가했대요. 그러면 요 차이가, 요놈하고 요놈 차이가, 변화의 차이가 얼마냐 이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째려보는 거예요. 자, 1%가 0.9니까 2%면 얼마예요? 2, 9, 18, 1.8이네. 1.8% 하락하죠. 자, 여기는 1%가 0.5니까 4%면 얼마예요? 2%죠? 2.0% 상승하네. 그러면 요거 2.0% 상승하고 1.8% 하락하니까 여기는 얼마예요? 0.2% 상승하네. 끝. 그래서 이렇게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이게 뭐 계산 문제도 아니에요. 계산 문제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거 잘 쳐다보면 보면 된다. 그 대신 처음에 어떻게 푸는지를 쫙 보시면 돼요. 뭐가 포인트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이건 계산 안 했잖아요. 계산 안 하고 박스만 4개 그렸을 뿐인데, 화살표만 딱 그렸을 뿐인데 그냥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푸는 게 바로 계산 문제의 요령이다. 제2공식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제 이니셜을 따서 제2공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공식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49페이지 보시면 탄력성 결정 요인이 나옵니다.
자, 탄력성 결정 요인인데요. 요거는 포인트가 여기서 탄력성을 결정하는 요인이 포인트가 뭐냐? 그랬더니 대체재의 숫자예요. 그러니까 대체재가 많으면 탄력적이 되는 것이고요. 대체재가 적으면 혼자잖아요. 그러니까 가격을 올리더라도 수요가 안 줄어요. 어차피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놈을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대체재가 많다. 내가 고를 놈들이 많다. 그러면 가격 조금 올리면 딴 데로 다 가버리겠죠. 그래서 굉장히 대체재가 많으면 탄력적이고요. 대체재가 적으면 비탄력이다라는 거예요. 이게 기본이에요. 다 여기에다가 넣어서 맞추시면 돼요. 네, 그래서 소득에 차지하는 비율이 많다랄지, 이럴 소득에 차지하는 비율이 100원짜리다 또는 10억짜리다. 그러면 10억짜리 똑같은 50%가 오르더라도 100원짜리가 50% 오르면 수요가 별로 차이가 없어요. 근데 10억짜리가 50% 올랐다. 10억짜리가 아파트가 10억에서 15억으로 올랐다. 그럼 수요가 확 줄겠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 소득 중에서 지출 비중이 큰 아파트 가격은 네, 똑같이 오르더라도 급격히 수요가 감소. 이건 탄력적이다 이런 얘기죠. 네, 그래서 그 차지하는 비중이 가계소득에 차지하는 비중이 크면 클수록 탄력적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렇게 하고 사치품이나 필수품. 필수품은 뭐 무조건 먹어야 되죠. 생필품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이건 가격이 올라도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서민들이 다니는 뭐 버스비 이런 것들은 뭐 몇 프로 오르면 그대로 서민들한테 타격이 있죠. 그러나 수요가 안 줄잖아요. 그러니까 가격이 오르더라도 수요가 안 줄어요. 거의 생필품 같은 경우는. 그러나 사치품은 안 사버리면 확 줄어버리죠. 그래서 사치품이 더 탄력적이다. 자, 기간의 장단. 기간의 장단은요, 우리가 수요를 얘기할 때 가격이 오르면 수요가 줄고요. 가격이 내리면 수요가 늡니다. 근데 가격이 내렸을 때 한 달 동안 늘어나는 수요하고 1년 동안 늘어나는 수요하고 당연히 1년 동안 수요가 느는 게 훨씬 더 크겠죠. 그래서 기간이 장기면 탄력, 단기면 비탄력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다음에 재화의 용도, 용도가 다양하면 대체재가 많은 거죠. 내가 이걸로도 쓸 수 있고, 그러면 여기도 대체재가 있고, 또 이걸로 쓸 수 있고, 여기도 대체재가. 그러니까 대체재가 많은 거예요. 용도가 다양하다 이 소리는 대체재가 많다. 그다음에 재화의 분류 범위가 좁을수록 탄력적이다. 이건 대체재가 많아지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부동산, 그러면 부동산의 대체재가 거의 없어요. 부동산 말고 뭐가 대체재가 있어. 부동산하고 경쟁하는 놈들이 비슷한 놈들이 없죠. 근데 부동산을 쪼개면 아파트, 그러면 아파트 30평짜리, 그러면 아파트 30평짜리 무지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바로 세분하면 세분할수록 탄력적이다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개별 수요보다는 시장 수요가 훨씬 더 탄력적이 되겠죠. 그래서 시험 문제는 예, 이게 이제 그런 문제들이 나올 수 있죠. 탄력, 누가 탄력적이냐, 누가 더 비탄력. 요거 이제 기본이 대체재가 많으냐 적으냐, 요거 하나만 기준만 가지고 그 잣대로만 쓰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전부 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탄력성의 응용 쪽에 보시면요. 거기서 주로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것이 52페이지 보시면요. 거기에 수요 공급의 가격 탄력성과 균형 가격의 변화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동그라미 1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줄 끝에 보시면 공급이 증가할 때 수요가 상대적으로 비탄력일수록 가격이 훨씬 더 내리게 된다. 그거하고 그 밑줄 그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 2번에 공급의 탄력성이 작을수록 비탄력일수록이죠. 공급이 비탄력일수록 수요가 변화할 때 가격 변동이 더 크게 나타난다. 이것도 밑줄 그어 놓으세요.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예요. 자, 예를 들어서 그 앞에 위쪽에 있는 동그라미 1번에서 밑줄 그은 거 있죠? 공급이 증가할 때 이런 얘기가 딱 나오잖아요. 그럼 공급이 증가할 때 그러면 공곡선은 하나인데요. 수요 곡선이 두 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공급이 하나고요. 수요 곡선이 이렇게 두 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게 이제 균형점인데요. A 곡선과 B 곡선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때 수요 공급이 증가할 때 그러니까 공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한다는 얘기죠. 그럼 이제 공급이 증가할 때 그러면 이렇게 공급이 S에서 S-로 이렇게 증가한다. 그러니까 공급이 증가할 때 이렇게 나오면 수요 곡선이 두 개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항상. 그러니까 공급이 증가할 때 그럼 뭐가 두 개다? 수요가 두 개다. 그러니까 수요가 이렇게 두 개다. 근데 수요 곡선이 이렇게 서 있는 것은요 좀 비탄력적이에요. 그리고 수요 곡선이 누워 있는 것은요 탄력적이에요. 그 이유는 자, 곡선을 잠깐만 설명할게요. 자, 똑같이 수요 곡선이 이렇게 있다. 그럼 이제 요게 100원이다. 그랬을 때 이게 10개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 가격이 90원으로 내렸다. 그러면 탄력성을 얘기할 때는요, 가격의 변화율분의 수요량의 변화율이니까 가격이 10% 변했다. 이건 10% 변한 거죠. 그랬을 때 수요량이 10개에서 이게 12개로 늘었다. 그럼 이건 몇 프로 늘어난 거예요? 10분의 2니까 20% 늘어난 거죠. 그런데요, 예, 요 곡선은 어떻게 된 거예요? 10개에서 15개로 늘었다. 그러면 이건 50% 늘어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10% 늘어날 때, 10% 감소될 때, 가격이 10% 감소될 때, 요 A 곡선은요, A 곡선과 B 곡선이 있을 때, A 곡선은 좀 서 있잖아요. 서 있는 곡선은 20%가 수요가 늘어났어요. 근데 요 놈은 어떻게 늘어났어요? 50%가 늘어났죠. 그러니까 탄력성은요, A의 탄력성은 요게 가격의 변화율이 10%죠. 근데 A의 탄력성은 수요량의 변화율이 20%예요. 그러면 요놈은 2죠. 2. 그리고요, B의 탄력성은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요거는 가격이 10% 변화할 때 그때 B는 이게 50% 늘어난 거죠. 50%. 그러니까 이거는 5예요. 그럼 상대적으로 얘가 더 탄력적이죠. 요거보다는 요게 훨씬 더 탄력적이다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어요. 예, 그래서 A보다는 B가 훨씬 더 탄력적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놈들은요, 그래프 모양으로 상대적 탄력성이라고 그래요. 그래프 모양이 요게 쓰면 쓸수록 이 길이가 짧아지죠. 요게 쓰면 쓸수록 이 길이가 짧아지니까 똑같은 변화율에 대해서 이게 짧아진다. 그러면 비탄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서 있으면 비탄력, 이렇게 누우면 누울수록 이 길이가 더 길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누우면 누울수록 탄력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제 비탄력적이면 그래프가 서 있고요. 예, 탄력적이면 누워 있다. 그래서 비서, 탄누 이렇게 암기를 해 두신 게 좀 편해요. 예, 비탄력이면 서 있고요. 그래프가 탄력적이면 누워 있다. 그러니까 누우면 누울수록 탄력적. 완전히 누웠다 그러면 완전 탄력. 완전히 섰다 그러면 완전 비탄력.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요 A 곡선이 B 곡선보다는 서 있으니까 더 비탄력이죠. B는 탄력적이고요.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공급이 증가할 때라고 하면 수요 곡선이 두 개인데, 이때 비탄력적인 것과 탄력적인 것이 가격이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탄력적인 것은 가격이 이만큼밖에 안 내려오죠. 근데 비탄력적인 가격이 더 내려오잖아요. 네, 그래서 공급이 증가할 때 수요가 비탄력일수록 가격이 더 내려온다. 그러니까 공급이 증가하면 가격이 하락하잖아요. 하락하는데 이때 공급이 증가할 때 가격이 비탄력일수록 가격이 수요가 비탄력일수록 가격이 더 내려온다. 완전 비탄력이다 그러면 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 있으면 가격이 여기까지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거기 동그라미 2번에 보시면요. 예, 공급이 비탄력일수록 가격 변동이 크게 나타나 수요가 변할 때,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아요. 자, 수요가 변화할 때 또는 수요가 증가할 때 이런 표현이 나오면, 예, 수요가 증가할 때 그러면 이번에는 공급이 두 개다 이런 얘기요. 그러니까 공곡선이 이렇게 두 개고요. 수요 곡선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균형을 이루고 있는데요. 수요가 증가한다 그러면 수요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 공곡선이 A곡선, B곡선이 있으면요. 이때는 A곡선이 B곡선보다는 훨씬 더 서 있죠. 그러니까 A가 비탄력일 거예요. 그러니까 비탄력인 것이 가격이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가격은 탄력적인 놈보다 비탄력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가죠. 그래서 이제 물리적 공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완전 비탄력이죠. 토지의 공급이 완전 비탄력이다. 그랬을 때 완전 비탄력이면 요까지 이렇게 증가가 돼서요. 그럼 이제 가격이 폭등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부증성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부증성. 그러니까 공급이 비탄력일수록 가격이 더 폭등하게 되는데 그때 토지의 물리적 공급은 완전 비탄력이기 때문에 이 수요가 증가하게, 토지의 수요가 증가하게 되면 가격이 폭등한다. 가격 파동, 가격 폭등 현상, 가격의 상방 신축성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고요. 이런 것들은 시험에 뭐 작년 시험에도 나왔어요. 예, 그래서 거기 51페이지 문제 하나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거기서 동그라미 1번에 보시면 수요가 증가할 때, 이렇게 하면 수요가 증가할 때 그럼 뭐가 두 개다? 공곡선이 두 개다라는 얘기야. 공곡선 두 개인데요. 그 중에서 공급이 탄력적일수록 가격은 더 크게 상승한다? 아니죠. 비탄력일수록 더 크게 상승하고 탄력적일수록 가격이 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1번부터 딱 틀려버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정리하시고요. 예, 나머지는 뭐 그냥 다 그런 것이고요. 왼쪽에 보시면요. 왼쪽에 보시면 이 기출문제가 작년 기출문제가 하나 더 있어요. 자, 이런 경우는요. 뭐 여기서 보시면 탄력성 결정하는 주요 요소죠. 거기에 동그라미 2번에 보시면 대체재가 있냐 없냐, 이거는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대체재의 존재 여부는요, 수요의 가격 달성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다. 그러니까 작년에는 이 탄력성에서 두 문제, 이렇게 두 문제가 출제가 됐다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여기는 대체재 보시면 되고요. 특히 이 그래프는 잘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수요가 증가할 때 그럼 뭐가 두 개다? 공급이 두 개다. 또 공급이 증가할 때 그러면 수요 곡선이 두 개다. 이렇게 딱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죠. 자, 거기까지 보시고요. 다 55페이지 경기 변동 이론입니다. 자, 경기 변동 이론은요, 이것도 항상 경기 변동에서도 한 문제는 출제가 됩니다. 경기 변동. 네, 경기 변동은요, 이건 이제 경제의 기운이죠. 경제의 기운이 변동한다, 뭐 이런 얘기예요. 예, 그래서 요놈 이제 협의 광의, 최광의 경기 변동이 있는데요. 협의의 부동산 경기 변동이다. 그러면 주거용 건축 경기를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광의는 산업용까지, 즉 상업용이나 공업용까지, 그 다음에 최광의는 토지 경기까지 포함해서 경기를 얘기를 하는데요. 이때 이제 부동산 경기에서 시험에 나오는 것은 뭐냐 그러면 경기 변동의 유형이죠. 유형은 58페이지에 거기에 계절 변동, 장기 변동, 무작위 변동, 그리고 59페이지 경기 순환, 이렇게 네 가지 순환 변동이 있어요. 그러니까 경기 변동의 종류죠. 종류, 유형 또는 종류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 요거는 일단 첫 번째 계절 변동이 있죠. 계절 변동. 그다음에 두 번째 장기 변동이 있고요. 예, 세 번째 무작위 변동 또는 불규칙 변동, 또 비순환적 변동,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비주기적 변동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자, 여기서 계절 변동은요, 어떤 계절이 오면 계속 반복되는 현상을 계절 변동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래서 요거는 예를 들어서 겨울철에 뭐 건축 경기 이런 건 잘 시작을 안 하겠죠. 착공을 안 하겠죠. 또 대학교 근처에 임대주택은 방학을 주기로 이게 공가율이 높아지는 현상이 주기적으로 생긴다. 그건 계절 변동이에요. 장기 변동은요, 이것은 재개발이나 재건축 이런 것들 또는 인근 지역의 라이프 사이클, 이게 50년, 100년을 주기로 한 번씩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이런 게 장기 변동이에요. 그래서 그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무작위 변동은요, 이거는 어떤 정부의 무슨 발표, 뭐 조세 정책의 발표, 뭐 정부 정책의 발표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럼 갑자기 경기가 좋아지거나 나빠지거나, 또는 노동자들이 파업한다, 또는 혁명한다, 또 자연재해가 있다. 이러면 당연히 무작위적 변동을 얘기를 하겠죠. 자, 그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이것들 외에 네 번째가 경기 순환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 세 가지는요, 경기 순환처럼 차례대로 이렇게 반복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요것들은 이제 계절 변동, 계절이 오거나 또는 장기 변동이나 무작위 변동이 되겠는데요. 이놈은 네 개의 국면이 차례대로 돕니다. 그래서 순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순환적 변동 이렇게 얘기하고요. 요놈들은 항상 시험에, 그러니까 경기 변동에서 문제가 내면 거의 여기서 나옵니다. 경기 변동에서 안 나오면 어디서 나오냐? 거미집 이론에서 나와요. 그래서 경기 변동에서는 요 경기 순환의 네 국면을 반드시 정리를 해 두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요 놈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조금 쉬었다가 하고요. 이 59페이지죠. 거기서부터 좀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59페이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